Hello everyone, it's 초코 언니 with your Oh My Phonics. 친구들 안녕하세요. Oh My Phonics 3권 함께하는 초코 언니입니다. 자, 얘들아, 오늘은 벌써 유닛 6에 도착했습니다. 유닛 6에서는 과연 모음마을에서 어떤 모음이 등장해서 어떤 소리가 나올지 궁금하지 않을까요? <laughs> 자, 바로 소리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Today we're learning the sound ope, ose, ote. One more time. Ope, ose, ote를 배울 건데요. 우리 친구들 끝에 e는요, magic e라고 설명드렸어요. 그렇다면 앞에 알파벳 O 소리가 났는데 짐작했나요? 맞습니다. 오늘 배울 모음은요, 바로 O 사운드예요. O, O, O. 자, 발음할 때요, 내 입술도 O 동그라미 모양이 만들어져야 돼요. 자, 그러면은 소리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리예요. 짜자잔. 바로 O, P, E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발음하지, 얘들아? <laughs> Ope, ope. P는 P 소리 나죠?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Ope, ope. Very good. 두 번째 사운드는요, 볼게요. O, S, E가 나와요. 자, 그럼 이걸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O's, O's. 오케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소리를 가볼게요. 세 번째 소리는요, O, T, E. T는 T 사운드니까 맞아요. Oat, oat. Very good. 자, 얘들아, 다시 한번 볼게요. Ope, ose, oat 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바로 picture, 그림 보러 가볼까요? Now it's the picture time. 오늘은 모음 마을에서 O가 등장하지요. O, O, O. 자, 이 O가 가진 소리들을 기억하며 우리 한번 그림에서 세 개 소리 찾아보겠습니다. Are you ready? Let's go ahead and find ope sound. 자, O-P-E 사운드를 한번 찾아볼게요. Ope. Did you find it? 우리 친구들 찾았어요? 초코 언니 찾았어요? 찾았습니다. 자, 무엇을 찾았냐면요, 바로바로 밧줄이 보여요, 우리 친구들? 밧줄. 찾았어요? Yes, you did. 자, 한번 밧줄 영어로 표현해 볼게요. 바로 rope 되겠습니다. Rope, rope. R가 있죠? R, ope가 있죠? Ope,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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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 Together. Rope, rope. 좋아요. 두 번째 소리를 찾아볼게요. 두 번째 소리는요, 바로 O였어요. O-S-E. 자, 한번 찾아볼게요. 초코 언니가 찾은 것은요, 바로 이거예요.
Eyes and ears and mouth and 이거 뭐예요? Nose였죠. Nose, 코 단어 보여요? 맞아요. Nose, nose. 어떻게 쓰냐면 얘들아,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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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ose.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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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se together. Nose, nose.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소리를 찾아봅시다, 얘들아. 바로 O, T, E. Oat를 찾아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찾았어요? 이 노란색 조그만한 네모난 종이가 보이나요? 메모 또는 쪽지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찾았어요? Did you find it? <laughs> 자, 영어로는요, note라고 합니다. 우리 한국말로도 노트라는 말 굉장히 많이 쓰지요. 자, 영어로 다시 한번 발음해 볼게요. Note, note. 자, 느 소리 나는 N 있고요. O가 보일 때는요, 우리 친구들 과감하게 내 입술조차도 동그라미를 만들어줘야 돼요. O, O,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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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at, note, note. 좋아요. 우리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잘 찾은 거 맞죠? 자, 그렇다면 ope, ose, oat 사운드를 찾아봤고요. 우리는 단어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Now let's see what words we have for this unit. 자, O가 많이 등장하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리는요, 바로 바로 OPE, ope 였어요. Ope. Ope가 들어가는 단어 볼까요? 짜라란. <gasps> 나는 희망해요. 나는 소망해요. 희망, 소망이란 단어입니다. Hope, hope. 근데 여기에서는요, 입술을 너무 튕겨주지 말아볼까요? Hope, hope. 훨씬 자연스럽죠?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흐 소리가 나는 H, ope 소리가 나는 OPE, together, 흐흐흐, ope, hope. Very good. 자, 그 다음 단어 볼게요. 짜라란, OPE가 들어가는 우리 친구들 이런 운동회에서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런 놀이지요. 바로 밧줄놀이 해보셨나요? <laughs> 자, 밧줄 영어로 바로 rope 되겠습니다. 친구들 따라해볼까요? Rope, rope. 자, R 소리가 나는 R과 O 소리가 나는 OPE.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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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 Together. Rope, rope. 좋아요. 자, OPE는 ope 사운드였죠? 두 번째 사운드 만날게요. 짜라란. O, S, E 나왔어요. 근데 얘들아, 여기가 S가 S 발음이잖아요. 좀 더 자연스럽게 말하려면요, 우리 Z 발음을 내줄게요. Z, Z, Z 발음을 살짝 내줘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자, O's, O's. 어때요? Z 발음 살짝 들려요? <laughs> 자, 그럼 OSE가 들어간 단어 첫 번째 한번 만나볼까요? 짜잔! 이거 뭐예요? 여기를 통해서 물이 슉 나와요. 우리 정원을 가꿀 때 꼭 필요한 도구지요? Hose 되겠습니다. Hose, Hose. 자, 어떻게 이루어졌냐면요. 흐 소리가 나는 H와 O 소리가 나는 OSE가 나와요. Hose, hose. 오케이. 자, OSE가 들어간 두 번째 단어는요. 짜잔! Eyes and ears and mouth and nose입니다. Nose, nose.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얘들아. N, N, N. 뭐예요? 느 소리가 나죠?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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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s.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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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s. Together. Nose, nose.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와, 이 예쁜 꽃, 빨간색도 있고요, 노란색도 있고요. 다양한 색깔이 있는 이 예쁜 꽃이 장미지요? 짜란, 장미입니다. 장미는 영어로 rose, rose. Rose는 R 소리가 나는 R. 그 다음에 O's, O-S-E가 합쳐져서 rose, rose. 좋아요, 우리 친구들. 자, 세 번째 마지막 소리예요. 뭐가 등장할까, 얘들아? <laughs> O, T, E. 이거 어떻게 발음해, 얘들아? 맞아요. Oat가 되죠? Oat, oat. 자, 근데 oat에 등장하는 단어는 단 한 개뿐이에요. 쪽지, 메모라는 뜻입니다. 짜자잔! Note 되겠습니다. Note, note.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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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oat가 합쳐져서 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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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at together. Note, note. Very good, everyone. 여기까지가 우리 오늘 배우는 세 개의 소리에 관한 단어들이었고요. We're going to pause here. 잠시 멈추고 옆에 있는 activities 열심히 풀고 우리는 story time에서 보아요. See you soon. Now it's the story time. 얘들아, O가 등장하는 이야기를 보게 될 텐데요. 자, 준비됐을까요? Oh, let's see what this girl is doing. 자, 이 귀여운 여자아이가요, 희망, 소망이 있대요. 무슨 소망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문장 읽어드릴게요. I have hope. 나는 소망이 있어요. 나는 희망이 있어요. I have hope. I want a rose garden. 자, 얘들아, 이 여자아이의 희망이 뭐예요? 장미 정원을 갖고 싶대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I have hope. I want a rose garden. 너무 귀엽고 멋진 희망이지요? 자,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얘들아, 이 여자아이의 희망이 이루어졌나 봐요. 예이! <laughs> 자, 지금 아이가요, 장미 정원에다가 무엇을 주고 있어요? 물을 뿌리고 있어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water the roses with the hose. One more time. I water the roses with a hose. 지금 이 아이는요, 무엇을 하고 있냐면 나는 장미에다가 물을 주고 있어요. 무엇을 갖고? 호스를 갖고. 나는 호스를 갖고 장미들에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 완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볼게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이 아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나 봅시다. Look! 보세요. This is my rose garden. 이것은 나의 장미 정원이에요. Look! This is my rose garden. I smell the roses. 나는 장미들의 냄새를 맡아요. 장미들의 향기를 맡아요. With my nose. 무엇을 갖고? 내 코를 가지고. 한번 다시 읽어드릴게요. I smell the roses with my nose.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요. 나는 내 장미들을 사랑해요 라 그러네요. I love my roses. One more time. I love my roses. 와, 진짜 멋진 희망이었는데 이 희망이 이루어진 아이를 보면서 선생님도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자, O가 등장하는 오늘 세 개의 사운드 다시 한번 짚을게요. 자, 첫 번째 사운드는요, ope였고요. 두 번째는 ose, 세 번째는 ote 였습니다. O, O, O 사운드가 계속 등장했었죠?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굉장히 행복하게 초코 언니와 공부하셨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강의 때 보아요. Bye bye!